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생부터 칠월 이십오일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칠월 이십일일생 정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성격이 솔직 담백하여 남에게 거짓이 없다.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는 편이다. 연애가 복잡한 경우가 많다. 종종 무기력할 때가 있다. 상황 이해력이 좋아 경쟁에서 이긴다. 생활력이 강하다. 구설수를 조심해야 한다. 불필요한 곳에 돈과 시간을 허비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세상을 모르는 무기력함이 있음. 사물에 대한 이해 빠르고 두뇌 명석함으로 인해 경쟁력이 강하다. 칠월 이십이일생 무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의협심과 정의감이 남보다 높다. 생각이 깊은 편은 아니다. 끈기가 부족하고 새로운 것에 무척 관심이 많은 성격이다. 대화를 즐기며 타인에게 친절한 편이다. 여러 분야에 관심이 많다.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으로 하나의 분야에 집중하기 힘들다. 자기중심적 특징. 남의 지시나 충고에 거부감을 보인다. 조직 생활보다는 개인 능력 발휘가 가능한 분야에 적합. 환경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안절부절 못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매우 참견이 심하여 그로 인한 손해를 본다. 상사나 윗사람의 복이 많으며 청탁이 잘 통한다. 칠월 이십삼일생 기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주관이 뚜렷하여 자기 본의대로 일을 한다. 소박하고 부지런하다. 친절하지만 오지랖 있는 편이다. 마음속으로 차가움을 품고 있어 매정할 수 있다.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이나 일에 꽂힌 경우 끊임없이 탐구하고 집요하게 파고 들어간다.
자기 입속을 챙기고 손해보는 일은 안 한다. 집단의 인정을 받는 편이며 자기 편을 강하게 감싼다. 내 편 아니면 적. 날카로움, 예민, 까칠한 특징이 있으며 남에게는 신뢰받더라도 본인은 남을 잘 의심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매우 참견이 심하여 그로 인한 손해를 본다. 사업이나 일의 처리에 야무진 데가 없어 행운이 따르지 않음. 칠월 이십사일생 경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남들과 시비나 원한 관계를 조심해야 한다. 강인한 성격과 저돌적인 추진력으로 남과 자주 싸운다. 정의감이 투철하고 자기 희생하려는 의지가 있다. 남을 무시하는 기질이 있음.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자신에 대한 과시가 뚜렷한 편. 섬세하고 치밀하며 본인 직관력이 뛰어남. 자신을 스스로 통제하는 기운이 떨어진다. 내재된 고유의 기운이 세다, 즉 기가 세다 만만하게 볼 상대는 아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어쩌다 무서운 성격을 드러내면 큰 사고를 일으킬 소지가 강함. 갑작스런 재앙을 조심할 것. 칠월 이십오일생 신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고유한 성격이 선하다. 매몰차거나 매정하지 않다. 공부 쪽에 재능이 있으나 재물운은 약함. 겉으로는 타인을 배려하지만 속으로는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남에게 잘해주고도 아쉬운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사회적 관계, 직장, 모임을 정리 잘한다. 인사, 총무적 관리 영역에 적합하다. 이해력과 집중력이 뛰어나며 말솜씨가 좋다. 자기만이 옳다는 태도를 보이기에 불필요하게 적을 만드는 기질이 있다. 고독한 인간관계 및 이성과의 인연이 약하다. 성실하며 성격이 중립적이다. 고독을 즐긴다. 암기력이 좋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재물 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복수심을 강화하여 잔인한 성격을 드러낼 소지가 강하다. 갖고 있는 재물이 신속하게 흩어지기 쉬움. 성격 분석 티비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